네, 김영입니다. 예, 예로부터 운동권 또 정치권에서는 이 <clears throat> 좌파는 분열로 망한다. 분열로 망한다. 우파는 부패로 망한다. 부패로 망한다. 이런 프레임이 거의 뭐 오랫동안 지속됐죠. 우파는 부패로 망하고 좌파는 분열로 망한다. 이런 구도가 요즘은 이제 깨졌어요. 완전히 깨졌어요. 좌파들이 오히려 부패가 엄청 심해. <laughs> 부패가 엄청 심해. 또 우파들이 부패로 망한다? 그럼 뭐 분열을 안 합니까? 분열이 엄청나 요즘에. 예? 분열이 엄청나요. 뭐 다들 아시다시피 대통령을 냈잖아요. 아주 그 뭐 기적적으로. 어? 그 조물자가 우리나라의 그 국운을 이어가기 위해서 어떤 그 엄청난 에너지를 줘가지고 이제 대통령 우파에서 만들어냈잖아요. 그러면 대통령을 그 이제 보좌하는, 옹호하는 이런 세력들이 당연히 생기죠. 그러면 그런 친구들을 이제 못마땅해가지고 자기 세력들 또는 이제 자기가 가야 되는데 이게 못 가고 나면 이제 계속 이제 그걸 총을 쏘는 거지. <laughs> 뒤에서 <laughs> 엄청난 총을 쏘는 거지. 그래가지고 대통령과 당대표 막 그냥 이간도 하고, 경우에 따라서는 막 이제 옹호도 하지만 또 이간도 하고, 최근에 그 어떻습니까? 한동훈 대표가 좀 이렇게 문제 제기를 좀 했더니 그냥 뭐 언론 뭐 그 각 우파의 지도층 또 유튜버들 뭐 어마어마하잖아요. 그냥 막 갈라치기가. 그러다가 이제 요즘에 한동훈 대표가 조금 그 정세를 조금 더 좀 안정적으로 보기 위해서 약간의 그 물러나는 모습을 보이니까 다시 또 이렇게 이제 화합하는 분위기도 이제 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내부에서는 분열 양상이 있어요. 그리고 선거 때 보면 저도 선거 뭐 두 번 <clears throat> 참여해봤잖아요. 근데 이거 보면은 이 좌파들은 공천 과정에서 뭐 어떤 그 문제가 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 사람이 결정이 되잖아요. 그러면 뭉쳐, 일단 뭉쳐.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당선되게 하여튼 한단 말이죠. 근데 우파들은 어때요? 자기가 공천 못 받아. <laughs> 그러면 가서 이렇게 일단, 응? 자기 그 진영의 후보가 당선되도록 애써야 되는데 애쓰지 않는 친구들이 많고, 또 애쓰려고 해도 거기 이제 공천 받았던 그 진영의 친구들이 이게 나중에 이제 후위를, 어? 도모할 때 이제 문제가 돼서 그런가? 아니, 자꾸 갈라친단 말이에요. 못 들어오게. <laughs> 그런 것들이 아주 비일비재해. <laughs> 그런 게 있어. 그러니까, 아니, 오히려 우파가 분열을 요즘에 엄청나게 하고, 좌파들은 어때요? <laughs> 좌파들이 부패가 어마어마하게 심해. 지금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재명이지만, 송영길이 그 공천, 뭡니까, 그 당대표 출마해가지고, 정치인들한테 돈 뿌려가지고 지금 이제, 응? 어마어마한 이제 데미지가 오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, 아니, 관행적으로 왔다니까, 관행적으로. 관행적으로 자기 주장하잖아요. 관행이었다. 그 관행이었어, 관행. 그냥 부패가 아주 그냥 관행이었다니까. 좌파들이 부패가 어마어마해요. 사실 내부에 들어가서 보면. 예? 지금 이재명이가 이제 뭐 대장동, 뭐, 백현동, 뭐 성남FC, 뭐 네이버라든가 뭐 거기 어디야 무슨 동 호텔 뭐 이런 그 비리가 말이죠. 비리가 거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사실은 지금 이재명이가 자기가 대통령 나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완전히 다 이제 들통이 나가지고 이제 속된 말로 하면 나락으로 이제 가게 된 건데, 지금 지방에 수없이 많은 그 단체장들, 어? 그걸 잘 보세요. 어마어마한 부패가 사슬이 엮여져 있어요. 그거 다 드러나면 아마 우리나라 정말, 어? 완전 개조가 될 거예요. <laughs> 다 집어넣으면. 정말 어마어마한 부패가 있죠. 그런 친구들이 정말 있어서는 안 되지만, 이게 뭐 하루 이틀에 이게 만들어진 이게 부패 사슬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끊임없이 오는데, 자기들이 이제 정적으로 자기들 내부에서 경쟁할 때 이제 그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드러내가지고 그나마 지금 빙산의 일각으로 지금 드러난 게 이재명이고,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고 단체장들 웬만한 사람들 지금 정말 따져보면요, 100이다 그러면, 한 7, 80% 정도는 아마 다 교도소에 가 있어야 될 사람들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. 어마어마한 부패가 있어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아직도 득세하고 있단 말이죠. 이게 참 문제가 많죠. 그 우파는 뭐 없냐? 우파도 뭐 엄청나요. 우파도. 제가 정치권에 이게 좌파들하고 그동안에 많은 사업들을 해보고 또 우파로 와봤지만 우파에도 이 문제가 어마어마해요. 뭐 깨끗한 사람 찾기가 진짜 쉽지 않아요. 뭐 <clears throat> 저 같은 사람. <laughs> 에? 안 돼도 괜찮은 에? 과정 중심의 이런 정치인. 예? 저는 이제 과정 중심의 이제 철학자이기도 하고, 어? 정치인이기도 하잖아요. 근데 이런 과정을 중시하는 이런 정치인들이 많아야 되는데 대체로 어때요? 결과 중심의 이 정치인들이 많단 말이죠. 그러니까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. 걸리지만 않으면. 걸리지만 않으면 뭐 계속 뭐 재선도 하고 삼선도 하고 막 이렇게 한다 할 수 있다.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라도 그냥 최고 권력 한번 차지해 보려고. 최고 권력이라는 게 이제 정치라는 게 한번 맛을 들이면 이게 올라가려고 하는 게 있단 말이죠. 어디 가나. 근데 이 자기 스스로 절제가 안 되면 이제 나락으로 가는 거고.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 우파의 뭐 대표적인 그 청렴, 정직한 정치인들, 과정 중심으로 과정 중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뭐 김문수 같은 사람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죠. 예? 문수영 같은 사람들. 이런 사람들은 정말 과거에 도지사 할 때도 바지가 막 그냥 보면 참 센스도 없고, 그냥 맨날 입던 옷 또 입고 오고 또 입고 그냥 옷이 꼬깃꼬깃하지 뭐. 그냥 반질반질하고 꼬깃꼬깃하고. 그래도 그 도정 수행 엄청 잘했어요. 엄청 잘하신 분이야. 근데 이런 사람들이 득세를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돈을 평소에 이 돈을 잘 써야 사람이 들러붙거든요. <laughs> 예? 우리 속담에 다 그런 말 있잖아요. <laughs> 이게, 예? 아시죠? 말씀 안 드려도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정치인들이 다수가 되고 정말 부패에 쪄들은 이런 정치인들은 다 이렇게 마탱이 가고 이게 다 보내버려야 되는데 오히려 이런 친구들이 그냥 득세를 하고 이런 김문수라든가 저같이 이렇게 과정 중심의 정치인들은 그냥 성장을 잘 못하는. 최근에 이제 그나마 조금 이제 부각이 좀 됐는데 극히 드물어요. 이런 분들이, 정치하는 분들이. 그러니까 과정을 정말 내가 대통령이 안 돼도 나는 열심히 내 위치에서 열심히 운동했고, 그 다음에 공동체 구성원들 위해서 애썼다. 그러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것을 저도 얘기하잖아요. 그러면 또 문수영이라든가 저 같은 사람을 또 보고 또 배우는 사람이 있어요. 있고 또 있고 또 있다 보면 이제 나라가 이제 맑아지는 거죠. 밝아지고 맑아지고. 그러면 정말 돈이 없어도 정말 공동체 구성원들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. 그러면 세상이 좋아지는 거예요. 세상은 어느 세상이나 다 부패를 거쳐서 좋은 세상이 되는 거지, 부패가 전혀 없이 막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좋아진다? 그거는 있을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제 구도, 좌파는 분열로 망하고, 우파는 부패로 망한다. 이런 프레임, 이런 구도는 이미 깨진 지 오래됐다. 이미 좌파들의 어떤 득세, 좌파들이 워낙 큰 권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완전 부패 집단이, 부패한 자들이 너무 많아졌고, 우파는 부패? 부패도 있죠. 있는데 과거에 비하면 이제 훨씬 이제 줄어들었고, 대신 또 오히려 이 좌파들이 많이 했던 그런 모습들을 많이 띄고 있죠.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예요, 이거. 에? 이거. 여기 이제 우파로 가고, 이제 갈수록 이제 극하는 거지. 그러니까 극좌라고 하고 극우라고 하는데, 지금 요 정도 있는 거예요. 여기 국민의힘, 여기 민주당. 어떤 놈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. 그놈이 그놈이고 다 그놈이 그놈이야. 에? 뭐 사람에 따라서 부패한 자가 되고, 사람에 따라서 정직한 정치인이 되고 그런 거지. 민주당이 옛날에 그런 구도가 아니에요, 지금은. 그러니까 이 정도로 좀 알아두시면, 우파가 분열하는 것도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구나. 또 좌파가 부패하는 것도 이제 뭐 다 그놈이 그놈이다 보니까 부패한 거구나. 사람에 따라서 그렇다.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